자, 서로 연결할 수 있는 말. 이거는 자, 머리를 자르다라는 표현 요거 나오는 거지. 그래서 Bill cut his hair 하면은 빌이 그의 머리를 잘랐습니다. 그러니까 빌이 지가 스스로 한 거야. 그러니까 he was not good at it. 자, be good at 하면은 뭐뭐에 능숙하다. 그런데 그것의 부정이니까 능숙하지 못해요. And he looked funny. 그래서 그는 웃겨 보여. 머리를 이상하게 깎았나 봐. 그러니까 1번하고 어울리는 거는 B가 되겠죠. 그리고 그래서 이거는 B. 그 다음 Bill had his hair cut. 이건 5형식 동사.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이거 cut 동사는 3단 변화가 cut, cut, cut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거는 여기서 지금 PP야. 그의 머리가 잘리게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미용실 갔다는 뜻이죠. 그의 머리가 잘리게 했어. 그러니까 당연히 얘는 A가 되는 거지. It cost 10,000 won, 1만 원이었어. 1만 원의 비용이 들었어.